항공 스포츠의 꽃, 패러글라이딩. 취미나 체험으로 생각하기 쉬운 패러글라이딩을 국가대표 선수로 뛰며 세계 무대에 우뚝 선 여성 챔피언이 바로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월드컵 최초 삼관왕 패러글라이딩 국가대표 조은영입니다.
태극마크를 가슴에 달고 창공을 누비며 우리나라를 더 널리 알리는 그녀. 언제나 유쾌하게 웃으며 하늘 위에서 황금 날개를 펼치는 조은영 선수의 처음 스토리를 함께 만나보시죠. 남한강 줄기를 따라 커다란 산세에 안긴 지역 충북 단양. 이곳에서 한창 국가대표 선수로 훈련에 임하고 있는 주인공 조은영 선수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올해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곧 있을 국제대회 훈련에 박차를 가하는 그녀.
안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하네스라고 하는데, 하네스를 입고 이 버클을 항상 체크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 체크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날개 라인, 요 라인 체크하고, 그리고 이제 비행을 합니다.
조은영 선수가 출전하는 종목은 바로 정밀 착륙. 착륙장 바닥에 설치된 착륙 지점 표식 정중앙에 가장 정확하게 착지해야 하는 종목이랍니다.
패러글라이딩 같은 경우에는 종목이 세 가지가 있고요. 근데 정밀 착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녁 같은 게 있고, 과녁에다가 이제 발로 착륙을 하는 건데, 가운데 지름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제 영 점을 기준으로 일 센티미터씩 총 오 미터 거리까지 측정을 하고요. 거기서 이제 매 라운드마다 점수가 부여가 돼요. 만약에 오 라운드가 지나게 되면 한 점, 하나의 점수를, 한 라운드의 점수를 이제 지울 수가 있어요. 가장 큰 점수를 지울 수가 있는데, 발 말고 나머지 부분이 닿는, 땅에 닿는 경우에는 이제 넘어진 걸로 간주를 해서 가장 큰 점수인 오백 점을 부여를 하고요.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다 그 점수를 다 측정을 해서 이제 토탈 점수로 한 다음에 이제 가장 적은 저-, 선수가 일 위가 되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정밀 착륙 분야에 혜성처럼 나타나 쟁쟁한 선수들을 제치고 두각을 드러낸 그녀. 실력이 세간에 알려진 건 사 년 전부터랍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알바니아 코르처에서 열린 세계 월드컵에서 국내는 물론 세계 선수들 사이 정상에 우뚝 선 그녀. 두 번째 출전 만에 최초의 삼관왕이란 쾌거까지 이뤘답니다. 경기운도 따라줘 극적인 우승을 거머쥔 거죠.
월드컵 삼관왕을 했을 때 당시에는 굉장히 얼떨떨했어요. 왜냐면 제가 그럴 만한 실력도 아니었을 뿐더러 그때 당시에 사실 기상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삼 라운드를 진행을 했었는데 원래는 그 다음 날에도 대회가 진행이 됐었어야 되는데 계속 비가 와가지고 지-, 대회 진행이 안 돼서 주최 측에서 아, 대회는 더 이상 못할 것 같다. 그래서 그 전, 이 대, 이 점수로 대회를 마치겠다라고 얘기를 선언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저랑 같은 성적인 선수가 한 분, 한 분이 있었는데 이제 한국 선수였는데 그분이랑 동점이었어요, 제가. 근데 이제 패러글라이딩 규칙 중에 하나가 뭐냐, 뭐가 있냐면 가장 작은 점수가 있는 선수, 그러니까 일 등이 되는 건 동점이 됐을 경우 그러니까 제가 영 점을 하나 찍었었거든요. 진짜 운이 좋게도. 그래서 제가 사실 종합 일 등이 된 거였거든요. 시상식 할 때도 그렇고 시상식 끝나서도 그렇고 나중에 축하한다는 다른 사람들한테 메시지를 받을 때도 그렇고 너무 얼떨떨해서 사실 제가 이거를 받아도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부담이 돼가지고 아, 이거를 내가 이게 내 실력이라는 걸 좀 증명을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부터는 계속 꾸준히 연습을 많이 했어요.
운이 아니라 실력이 먼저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기상이 허락되는 날이면 하루도 빠짐없이 연습을 하고 대회 출전을 거듭해온 그녀. 그 노력의 결과는 이천십구 년 국내에서 처음 열린 포항 월드컵에서 또다시 삼관왕을 거머쥐며 입증됐습니다.
와! 영 점!
포항 월드컵 때가 가장 보람 있었던 대회고 그 연도에 그 아시안 게임 나갔을 때 그 선수들 영상을 제가 촬영을 맡아서 했었거든요. 그 촬영본이 다 제, 저한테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 영상을 계속 많이 봤었어요. 선수들이 어떻게 착륙을 하는지. 그래서 그거를 계속 꾸준히 보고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선수들 거를 많이 카피를 해서 많이 따라가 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꾸준히 연습하고 또 대회도 많이 나가고 꽤 대회를 많이 나가다 보니까 또 성적이 오르고 이제 선수들이 저를 이제 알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착륙할 때도 제가 착륙하는 모습을 본다든지 이런 제 점수를 확인을 한다든지 이런 게 보이니까 그때부터 아, 이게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좀 올라왔구나 라는 거를 좀 이렇게 느끼게 되더라고요. 네, 그게 아마 계기가 돼가지고 아직까지도 제가 지금 이렇게 실력이 잃지 않고 유지가 될 수 있는 원동력인 것 같습니다.
고국에서 처음으로 열린 대회에서까지 값진 결과를 따내며 국가대표 선수로 생활을 한 지 어느덧 사 년 차. 이제 그녀의 탄탄한 실력은 한치의 의심도 없이 모든 동료 선수들도 인정하고 있답니다.
바람 셀 때 이제 조은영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게가 적게 나가다 보니까 스피드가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이제 스피드바를 밟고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데, 요 진입을 하고 스피드바를 갑자기 딱 놓게 되면은 바람에 의해서 날개가 조금 붕 떴다가 뒤로 가는 성향이 좀 생깁니다. 근데 조은영 선수는 요거 굉장히 잘해가지고 바람 셀 때 요게 이제 타겟이 정확하게 내려오는 거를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그런 기술은 아주 인정합니다.
멘탈 관리나 아니면은 그 순간순간의 판단 능력이 엄청 이제 중요한데 그 부분에서 많이 월등하게 뛰어나기 때문에 이제 월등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같이 훈련하면서 옆에서 보면서 얘기도 듣고 그러고 하는 거를 옆에서 보- 지켜보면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패러글라이딩을 이용해 비행한 후 정해진 지점에서 누가 더 가까이 착륙하는지를 겨루는 정밀 착륙. 목표 지점으로부터 거리를 측정해 중앙인 영 센티미터부터 점수를 환산하는 종목이죠. 그렇기에 착륙 당시 고도의 집중력과 민첩한 판단, 순간적인 기술을 요하는 종목이랍니다.
정밀 착륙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겟에 안정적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선수들이 이제 바람 방향을 먼저 확인을 해요. 그래서 방향 바람의 정풍, 이제 맞바람이라고 하죠. 이제 바람이 저한테 이제 불어오는 방향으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 진입을 할 때 가장 안정적으로 들어갈 수 있으려면 팔자를 그리면서 점점 점점 다가와요. 다가오다가 어느 정도 자기가 준비가 됐다, 앞으로 진입을 할 수 있겠다 싶으면 그때부터 일직선으로 이제 비행기 착륙하듯이 일직선으로 쭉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만약에 기상이 안 좋거나 할 때는 다시 옆으로 틀었다가 다시 맞추는 거죠. 다시 맞춰서 정말 자기가 원하는 그 진입 고도가 됐을 때 그때 진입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착륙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정밀 착륙하고, 그러니까 보기에는 그렇게 하는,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네.
비행이 없는 날에도 그녀의 훈련은 이어집니다. 기구에 매달려 같은 동작을 반복하는 모습. 정밀 착륙에선 작은 차이가 순위를 가르기 때문에 발을 내딛는 감각도 확실하게 익혀야 한답니다.
상공에서 착륙 지점을 오는 것 조정, 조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다가와서 정확도 있게 발로 찍는 것도 되게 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상이 안 좋거나 바람 기상이 너무 세서 비행이 안 될 때 연습을 많이 하고 있어요. 패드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 패드라고 해가지고 이게 점수를 이렇게 발로 이렇게 찍었을 경우에 점수가 이제 핸드폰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바로 확인을 하면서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연-, 옆에다가 핸드폰을 틀어놓고 그다음 점수를 확인을 하면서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신발입니다. 점수를 매기는 표식에 인식되도록 신발 아랫면에 자신의 착지 습관을 고려해 정밀하게 고무 패드를 부착하는 거죠.
타겟을 찍, 정확하게 찍기 위해서는 물론 정확도도 중요하지만 신발에 있는 이제 고무 패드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제 지금 보시면은 오른발 같은 경우에는 조그맣게 이렇게 포인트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왼발 같은 경우에는 좀 오른발 보-, 비해서는 좀 세밀한 부분이 좀 부족해서 좀 길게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규정이 다 있어요. 너무 뾰족하게 만든다거나 아니면은 고무가 아닌 경우에는 이제 타겟 같은 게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규정에 맞게 거기에 제작을 해서 세밀하게 착륙할 수 있고 그 포인트를 정확하게 찍을 수 있어요.
선수 생활이 고될 법도 한데 매번 하늘을 날 때마다 설렌다는 그녀. 어쩌면 패러글라이딩 선수가 될 운명이었나 봅니다.
비행을 한다는 거? 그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남들이 볼 수 없는 시선에서 한 이렇게 밑에 땅을 볼 수 있다는 거가 가장 큰 매력이고, 지금 제가 하는 거는 정밀 착륙이지만 이제 장거리 비행이라고 해서 진짜 몇십 킬로도 날아가고 하거든요. 한번 비행을 해가지고 몇 시간 또 비행도 하고, 자연과 함께 한다는 거? 그거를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거를 읽으면서 도움을, 자연의 도움을 받으면서 새처럼 어디론가 날아갈 수 있다는 거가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패러글라이딩이.
며칠 후 그녀를 다시 만난 곳은 경기도 양평.
아예 다 딱 펴요?
어, 줄만 확인하자, 가기 전에.
패러글라이더를 후원하는 회사에서 새로운 제품이 나와 테스트 비행 겸 촬영을 위해 찾아왔다고 합니다.
테스트 장비가 와가지고요. 지금 라인이나 이런 거 가기, 올라가기, 이력 비행하기 전에 한번 확인을, 라인이나 이런 것들은 체크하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이거를 마치고 그 다음에 비행을 하러 올라갈 거예요.
꼼꼼히 글라이더를 체크하는 모습 중 조은영 선수 옆으로 익숙한 얼굴이 한 명 더 보입니다. 머리 스타일을 제외하곤 이목구비가 닮아도 너무 닮은 두 사람인데요.
제 동생이자 이제 같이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조소영 선수입니다.
아, 동생분도 선수로 활동하고 계신 거예요?
네네, 같이 활동하고 있어요.
아, 아, 시작한 지 같이 시작하셨어요?
네, 시작은 같이 했고 비행도 같이 해서 선수 생활은 제가 조금 먼저 하긴 했는데 나중에 시작하게 돼가지고 월드 챔피언까지 한 선수입니다.
얼굴부터 운동을 좋아하는 성격까지 쏙 빼닮은 쌍둥이 자매. 체육대학교까지 같이 진학한 자매는 외삼촌의 우연한 제의로 함께 패러글라이딩을 시작하게 됐다는데요.
외삼촌이 이제 먼저 패러글라이딩을 한 달 먼저 시작을 하셨는데 이제 해보시고 너무 재밌으셨는지 저랑 제 동생한테 이제 같이 한번 배워보지 않겠느냐라고 권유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백 회 비행만 한번 해봐라. 그때까지 꾸준히 해라. 그러면은 삼촌이 지원해줄게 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그럼 저랑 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을 너무 좋아하고 이제 저희가 체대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이런 기-, 좋은 기회가 없다 해가지고 이제 한, 바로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지금 한 팔 년 차입니다.
패러글라이딩에 재미를 붙이고 국가대표 선수로도 나란히 선발된 자매. 이천십구 년 세르비아 브르사츠에서 열린 세계 선수권 대회에선 동생이 일 등, 언니가 이 등을 기록하며 시상대에 함께 서는 진풍경을 만들기도 했답니다.
일 등 할 줄 몰랐는데 일 등 해가지고.
<laughs> 저도 제가 일 등 할 줄 몰랐는데 일 등 해가지고. 근데 대회에서는 사실 그렇게 경쟁심이 있진 않고 오히려 연습할 때나 뭐 대회 직전 이럴 때 경쟁심이 있지, 겨- 대회 당일이고 대회 경기 중에는 서로 격려하고 뭐 잘못된 점 있으면은 서로 얘기하고 공유하는 편이에요. 결과는 이제 그때 기상 상황이나 운이나 이런 게 좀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서 대회 때는 경쟁심을 느끼진 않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때는 막 같이 안타까워하고 막 같이 좋아하고 응원하고 이렇게 대회 때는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제품 촬영을 위해 함께 도약해 하늘을 나는 조은영, 조소영 선수 자매.
이때도 자매라서 좋은 점이 있답니다. 가감 없이 편하게 제품에 대한 평가를 주고받는 건데요. 그렇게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때론 자극이 되기도 하는 평생의 페이스메이커인 두 사람입니다.
하네스는 어때? 하네스 좋아. 딱 안정감 있어 지금. 그래? 더, 더 이상 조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 지금 괜찮은데? 사진도 나쁘지 않게 잘 나올 것 같은데? 저랑 소영이랑은 좀 이렇게 조-, 조언을 서로서로 해주는 그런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제가 조언을 더 많이 해주는 편이고 소영이는 이제 받는 편이긴 하는데 저도 이제 궁금하거나 이럴 때는 소영이한테 물어보고, 사실 파트너가 있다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패러글라이딩 같은 경우는 제가 뜨는 거를 제가 착륙하는 거 직접 볼 수가 없거든요. 저는 이제 타겟만 보고 내려오기 때문에 어떤 자세로 나오는지 얼마큼 흔들렸는지 같은 경우에는 영상 기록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은 봐, 봐줘야지 그걸 알 수가 있는데, 그거를 많이 해줄 수 있는 파트너가 있다는 거 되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도움을 받고 있고 대회도 같이 나가니까 의지하고 네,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앞으로 더 많은 날들, 세계 하늘을 누비며 더 높은 목표와 기록을 함께 세울 그녀들의 내일을 기대해 봅니다. 며칠 후 언제나 그랬듯 훈련장에서 다시 만난 조은영 선수. 장비 정리를 하는 그녀의 모습에서 설렘과 동시에 어딘가 책임감이 느껴집니다. 바로 기업의 후원을 받아 태극 문양의 글라이더를 달고 하늘 위를 날 수 있게 됐기 때문이라는데요.
요번에 대회를 아시안 챔피언십을 위해서 이제 글라이더를 새롭게 제작을 하게 됐어요. 이제 국기 모양으로 제작을 하게 됐고요. 여기는 이제 디자인 된 거는 이쪽은 이제 태극 문양이고 저쪽은 이제 건곤감이 중에 하나를 이제 따, 본 떠서 이제 만들었고, 저게 아마 땅인, 땅을 나타내는 문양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조금 후원을 해주시거나 하는 그런 업체들이 많이 있네요.
어, 사실은 요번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업체가, 이 업체가 저희를 처음 후원을 해주시기 시작을 하셔서 이제 다른 업체들도 이제 후원을 좀 시작을 하셨고요. 이렇게 글라이더를 전체적으로 하네스랑 같이 이제 후원을 해주는 거는 지금 처음 있는 일이라서 되게 감회가 새롭고, 이번에 더군다나 이제 글라이더를 아예 태극 문양으로 제작을 한 게 지금 처음 있는 일이다 보니까 좀 더 자부심을 가지고 또 부담도 되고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그렇게 하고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회는 꼭 <laughs> 좋은 성적으로 보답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대표 선수들이 있다는 것 자체도 모르는 이들이 많은 패러글라이딩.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 서름과 어려움도 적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받은 후원에 꼭 후회 없는 결과를 내고픈 그녀죠.
선수 생활에서 힘들었던 거는 경제적인 부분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선수 생활 한다고 하더라도 대회에서 상을 탄다고 하더라도 포상금이나 이런 제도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게 저희 스스로가 준비를 하고 그래야 되는 부분이 커서 어, 아무래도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가장 컸고, 요번에 그래도 이제 아시안 챔피언십이나 월드 챔피언십 나갈 때 원래는 사실은 그 위 선배님들은 아예 그런 것도 받지 못하고 나가셨었거든요. 근데 저희 때부터는 다행히도 비행기 표나 아니면은 뭐 대회 참가비 정도까지는 저희가 지원을 받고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고, 또 좀, 좀 더 많이 알려져서 기업 스폰도 많이 받고 해서 좀 선수들이 진짜 마음 놓고 경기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 부, 그 부분이 가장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네.
패러글라이딩 선수로 겪어온 수많은 어려움과 국가대표 선발에서 한계에 부딪힐 때마다 조은영 선수에게 힘이 되어준 은인이 있답니다.
음.
현재 같이 선수로 활동 중인 그녀의 오랜 멘토인데요.
제가 처음에 입문, 입문을 할 때 그때 저를 이제 지도를 해주셨던 강사님이셨어요. 그때는 굉장히 어려운 관계였고 <laughs> 제가 어려워서 말도 못 걸었고 눈도 못 맞췄는데
그렇게 얘기하시면 <laughs> 사람들이 오해해요.
<laughs> 어, 오해할 만하지. 제가 눈도 못 맞췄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은 거의 뭐 가족처럼 편하게 대하고 지내고 있어요.
저 아유.
진짜 멘토로서.
이천십칠 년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떨어지고 이듬해 선수가 아닌 아시안게임 트레이너로 활동한 조은영 선수. 스스로에게 회의감이 들 때 힘이 돼준 멘토 덕에 트레이너로서 귀한 경험을 쌓을 수 있었답니다.
선수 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당연히 기술적인 거는 당연히 뭐 연습이나 노력으로 많이 이제 할 수는 있는데, 이런 인품이나 성품 같은 경우는 사실 좀 기본적인 자질, 예의나 이런 게 또 이런 스포츠 업계에서는 갖춰져야지만 또 뭔가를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일 차로 되게 예, 눈에 띄었던 것 같고, 또 그거에 플러스 알파로 체력도 좋고 또 감각적인 부분도 있고 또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강사와 제자로 만나 이젠 같은 국가대표 선수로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두 사람.
그러니까 그거는
조은영 선수의 자질과 근성을 일찍이 알아보고 선수로 이끌어준 멘토에겐 이루고픈 꿈이 있답니다.
저는 이제 조은영 선수랑 조소영 선수랑 이제 쌍둥이고 저희 셋이 같은 지금 선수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셋이 항상 하-, 하는 얘기가 있어요. 시합 전에. 셋이 포디움에 올라가자 라는 이런 이제 큰 꿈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요번에 작년에도 할 수 있었는데도 좀 아쉽게 놓쳤고 요번에 같은 경우 아시안 챔피언십에 일단 좀 셋이 좀 올라가는 게 가장 큰 목표기도 하고요. 저는 이제 앞으로는 좀 뒤에서 이제 어린 선수들, 젊은 선수들 좀 서포터해서 이제 선수 생활에서는 조금 빠지고 <laughs> 이제 중요한 시합은 나가되 이제 같이 좀 건강하게 좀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그런 선수로 같이 함께 했으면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굳이 말로 다 표현하지 않아도 멘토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품고 있는 조은영 선수.
나 요새 유튜브가 안 된다?
멘토도 그 진심을 알기에 오랫동안 함께 하고픈 생각입니다.
제일 정말 크게 많이 배우고 제가 비행하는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배워, 배운 멘토라고 생각을 하고요. 언니가 없었으면 사실 제가 지금 선수 생활을 하기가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 제가 패러글라이딩 했었, 그 선수 그 훈련을 했었을 때 언니한테 정말 의지를 많이 했었거든요. 왜냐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선수분들은 제가 정말 몰랐던, 모르는 분들이었는데 이제 언니만 제가 알고 있었고 그때 정말 의지를 많이 했었어가지고 언니가 아니었으면은 제가 훈련 보조나 트레이너도 용기 있게 한다고 선뜻 한다고도 말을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언니가 있었기 때문에 훈련을 하면서 제가 또 그런 걸 느껴, 느끼고 아, 내가 꼭 선수를 해야겠다라는 걸 느껴서 아직까지도 지금 선수 생활을 하고 있다는, 있는 게 이제 언니의 역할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감사하고 있죠, 제가. 네.
며칠 후 아시안 챔피언십 출국을 앞두고 막바지 훈련 중인 조은영 선수를 다시 만났습니다. 어떤 기상 조건 속에서도 오로지 실력으로 겨뤄야 하기에 수많은 변수를 고려해 연습을 거듭하는 그녀의 모습인데요.
대회가 얼마 안 남아서 이제 훈련을 하긴 했는데 어, 그것보다 좀 준비를 많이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또 좀 어, 부족한 부분도 있어서 아마 가서 이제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경, 그 시합이 하나 있거든요. 월드컵 시합이 있어서 그때 한번 더 연습을 하고 그다음에 진짜 메인 대회인 이제 아시안 챔피언십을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현지 가가지고 적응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근데 한국에서는 이제 아무리 연습을 한다고 하더라도 현지랑 기상이랑 이게 여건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지금 한 거 정도는 이제 만족을 하고 가서 더 열심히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연습을 해도 스스로 만족하지 않는 그녀. 조은영 선수가 지치지 않는 에너자이저 노력파가 된 건 꼭 이루고픈 꿈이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입니다.
요번에 아시안 챔피언십 나가서 이제 podium에 올라가는 게 제 목표고, 내년에 월드 챔피언십이 한 번 더 있어요. 이제 만약에 요, 요번에 나가면은 이제 세 번째 나가는 건데 은메달이랑 동메달이 있는데 아직 금메달이 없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목표로는 지금 내년에 있는 월드 챔피언십에서 월드 챔피언이 되는 게 가장 큰 목표고, 장기적인 목표 같은 경우에는 선수분들이 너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선수들을 육성을 하는 게 저희가 장기적인 목표고요. 세미나나 아니면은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많이 활성화를 시켜서 정밀 착륙들을 많이 사람들이 많이 알고, 그다음에 선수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풍성한 대회를 열 수 있고 한국에서 그래서 또 기업 스폰들도 받을 수 있고 하는 그런 대회가 마련됐으면 좋겠고요. 대회장이 됐으면 좋겠고 그 선두에 저희가 있었으면 좋겠는 생각이 있습니다.
천재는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란 말이 있죠. 패러글라이딩을 제대로 즐기고 있는 조은영 선수에게 최초란 어떤 의미일까요?
저한테 최초란 얼떨떨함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알바니아 월드컵에서 일 등을 했을 때 너무 얼떨떨하게 대회에서 일 등을 했기 때문에, 우승을 했기 때문에 최초란 저한테 얼떨떨함이고, 그로 인해서 제가 이제 여태까지 선수 생활을 꾸준히 할 수 있었고 또 좋은 성적으로 사람들한테 증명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저한테는 저에게 최초란 얼떨떨함이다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운도 실력으로 만든 열정의 그녀. 자랑스러운 국가대표 조은영 선수가 세계 하늘을 태극기로 수놓으며 최정상에 또다시 오를 날을 응원하겠습니다.